상해를 아는 언니들,
중국을 아는 언니들,
애터미를 아는 언니들,
중국 애터미를 아는 언니들, 아는 언니들이에요.
아는 언니들이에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온라인의 생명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그룹방 방 관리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의 뭐 카카오톡하고 같은 의미죠.
음, 음, 음,
중국에서는 위챗, 웨이신이라고 해서 이제 카톡처럼 생활 속에 정말 카톡 없이는 생활할 수 없는, 지금은 보통 일반 메시지 안 보내잖아요.
음, 그렇죠.
다 SNS상에서. 그러니까 위챗으로 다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우리 애터미도 우리가 위챗을 떠나서는 사업을 할 수가 없는 시대가 왔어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사업을 이제 쭉 해오다 보니까 그동안도 저희가 이제 그룹방이 굉장히 많이 있고 관리를 잘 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가장 크게 느낀 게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더 이게 확 와닿은 것 같아요. 아, 온라인을 더 적극적으로 잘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근데 저희 팀에 또 이제 그 좀 그 경험자들이 많이 들어오시다 보니까, 아, 우리가 해온 온라인이 그 굉장히 소극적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얼마나 답답하면은 저희가 시간을 내서 수조, 그러니까 소주죠, 소주.
음, 음, 음,
여기 상해 근교에 이제 기차로 1시간 가면 되는데 소주에 가서 아주 이 위챗을 팀 관리를 너무너무 잘하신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 찾아가서 하루 종일 가서 공부하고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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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면 잘하지? 근데 저희가 깨달은 건 뭐냐면 이 위챗 방 관리, 그룹 관리를 하는 게 그냥 문자를 잘한다고, 그러니까 글을 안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그들만의 정서와 그들의 문화가 싹 그 안에 녹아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그게 이제 500명까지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음,
한 그룹에 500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안에서 계속 끊임없이 아침에부터 저녁까지 계속 시끄럽게 한다면 계시겠어요, 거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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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나가죠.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랑 관계가 없는 거면 나가고, 관계가 있으면 약간 조금 이제 소리를 안 들리게, 몸으로.
그렇죠. 뭐 그러니까, 그렇죠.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인데 이분들이 다 애터미의 사업의 열성자는 아니잖아요. 열성 내서 하는 분이 아닌데 하루 종일 뭔가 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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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요즘 보세요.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랬을 때 이 위챗 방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애터미 사업에 정말, 왜냐면 보세요.
음, 음,
4월 달에 우리가 회원 가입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미 7, 8개월 동안 회원이 부족한 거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우리. 그죠?
그쵸, 그쵸.
경소상이 부족한 게 아니야.
회원은 많습니다. 음,
문제는 그들을 회원들이 어떻게 하면 제품을 더 많이 사용하게 할까, 그리고 경수상들이 어떻게 하면 사업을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 사업을 열심히 할 수 있을까, 그게 우리 핵심인데 그거에 어떻게 보면은 핵심 포인트를 잘 못 잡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냥 열심히만 했던 거지.
그쵸, 그쵸, 그쵸.
그죠?
근데 이제 열심히 했는데 저희는 이제 한국적인 정서로 내가 이거를 방에다가 보냈을 때 어떤 반응일까 약간 좀 그 상대방의 입장을 많이 배려를 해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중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배려 없습니다. <laughs> 그냥 막 보냅니다.
<laughs>
근데 그 막 보냄으로 인해서 굉장히 실질적인 내용들이 오고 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우리가 여기서 지금 10여 년 동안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고 살았어도, 그러니까 한국 사람의 그 진짜 몸속에 깊이 내 피에 흐르고 있는 어떤 그런 생각들 있잖아요.
음.
그런 가치관이나 문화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우리는 너무 많은 걸 보내면 그들에게 방해가 되고 소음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아주 그 정제된, 좀 깔끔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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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번 보내도 막 고민해. 아, 이때 좀 이걸 보낼까?
음.
점심 식사 했는데 우리 애터미 커피 한번 보낼까?
음. 음.
이렇게 고민하는데 우리 지금 팀 보세요.
음. 음.
<laughs> 몇 시부터야?
<laughs> 밥 먹으러 가면 밥 먹으러 간다, 밥하러 간다 이런 것까지 다 보냅니다. 그랬을 때 처음에는 이게 아, 너무 많은 내용을 보내는 게 아닌가 살짝 걱정을 했는데, 근데 다른 분들이 그거를 보면서 이 그룹이 살아있네? 이렇게 느끼면서 계속 사람이 추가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애터미를 더 잘하기 위해서, 애터미 사업을 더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 이 팀을 만들고 어떻게 해서 관리하는가를 얘기할 건데, 첫 번째로는 팀 분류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이제,
지금 보면은 우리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가 회원이 부족해? 경소상이 부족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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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아니거든요. 너무 많은데 그 사람들이 한 곳에 다 모여가지고 시끌벅적 그러면은 효율이 굉장히 떨어져요.
음, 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뭐 사업자가 아닌데 자꾸 사업 얘기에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도 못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 분류를 잘한다.
자.
하나는 뭐예요? 회원부터 시작을 해드리죠.
하나는, 일단은 회원인데 그 회원 안에는 일단 사업자도 있고 소비자도 같이 있는 큰 방이 있는 거죠.
그렇죠. 전체 그룹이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예. 음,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500명이 우리가 다 찬다 그런다면은 일단 거의 500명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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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첫 번째로는 전체 방이 있을 거고, 두 번째로는 사업만 하시는 경수상방이 있겠네요.
그렇죠. 경소상방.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일하시는, 정말 나와서 일 핵심으로 일하시는 핵심 리더방이 있겠죠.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그 그룹마다 이제 특색이 있어요. 만약에 큰 층에서 사업자, 뭐 소비자 같이 있는 방은 가능한 제품 위주로 이제 그 자료를 보내주시면 좋고, 경수상들은 아무래도 이제 사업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뭐 보상 플랜이라든가 제도라든가 아니면 사업적인 거를 계속 알려주시면 좋고, 핵심 리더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건강하게 잘 클 수 있을까를 거기서 소통을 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핵심 리더 같은 경우는 저희가 꾸준히 또 회의를 통해서 이 전체 방은 어떻게 관리를 하고 경소상방은 어떻게 하고 때가 되면 또 어떻게 하고, 왜냐면 지금 우리가 하나하나 보다 보면은 이게 보자 보면은 우리가 큰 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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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팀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 들어있는데 거기는 사업자보다는 일반 소비자들을 위한 방이에요.
음, 음, 음. 소비자가 더 많죠. 음,
소비자들을 위한 방은 당연히 제품 위주로 가겠죠.
음, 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이제 애터미 제품부터 해서 이게 우리가 지금 계속 중국에서 새로운 제품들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새로운 제품이 오늘 특히나 이제 뭐 샴푸가 올라와.
음, 음, 음,
그러면 그 며칠 전부터 계속 샴푸에 관한 그 제품들이 올라오는 거죠.
음, 음, 음,
자, 그거에 대한 정보가 올라오고 며칠 날 올라온다, 가격은 얼마다, 효능은 뭐다 하면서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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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제품 보게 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그 제품이 신제품이 올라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제 이 그룹방에서 가장 특색이 뭐냐면 본인들이 막 얼굴에 팩을 해.
팩을 하고 그 사진을 직접 찍고 아니면 영상을 찍고 느낌을 저기 찍어가지고 그 방에다가 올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랬을 때 거기에 있는 회원들이 보고 야, 이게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소비가 많이 일어난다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우리 왜 그러잖아요.
음,
제품 보면서 제품 설명 어떻게 그러면 아유 우리 왜 회사에 다 들어가 보면 자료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자료를 그냥 캡처해서 내보내는 그런 수준이 아닌 거죠.
음, 음.
그거는 사람들이 재미없어요.
예, 그런 거는 조금
그러면 우리 이제 특히나 이제 우리 큰 팀에서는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어떤 분이 계세요. 왜냐면 모든 방에 그 방을 만드신 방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방장.
방장이 있고 그 외에 한 세네 명 정도의 같이 관리할 수 있는 관리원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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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분들이 같이 이제 움직이는데 한 분이 벌써 딱 나오죠. 6시 45분 정도 되면 早上好 이제 중국어로 이제 <laughs> 아침 인사 딱 하면 그럼 칫솔이 딱 오죠.
아침 인사부터.
우리 양치하면서 시작하자. 그러면은 칫솔, 치약도 막 이제 올라와요.
음, 음, 음,
<laughs> 그러면서 막 이제 가다가 또 점심때가 되면 점심 먹었니?
음, 음.
커피 한 잔 하자.
커피나 보이차. 어.
<laughs> 끊임없이 뭐가 올라오죠.
어. 그리고 밤 되면 이브닝 4종 세트 쓴 거, 폼 클렌징 쓴 거, 아니면은 팩 올린 팩한 거, 이런 것들이 정보가 끊임없이 올라오는데 어떤 때는 약간 이제 같은, 아니, 그러니까 같은 제품이긴 하는데 여러 사람이 이렇게 올려주다 보니까 굉장히 자료가 많고 그러니까 실제적인 자료잖아요.
음, 음, 맞아요. 과하다죠. <laughs> 어. 그렇죠. 자료가 엄청 다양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뭐 이렇게 어떤 그 본사에서 있는 홈페이지를 보고 공부해서 이렇게 올리는 그런 게 아니라 본인이 쓴 소감이라든가 아니면 본인이 직접 얼굴에 발랐던 이런 것들을 사진을 올려주니까 굉장히 이게 방이 살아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렇죠. 느낌이라든지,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는 다들 소극적이라서 많이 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일단은 방장이 열심히 하고 관리원들이 나서서 이제 우리가 서로 이제 반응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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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 우리가 이게 저녁에 이거 먹었어. 그랬더니 이 다른 분이 그걸 먹었을 때 효과에 대해서 올리는 거야. 나도 이거 먹고 있는데 예전엔 이랬는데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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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특히 이제 화장품들, 여자들 밤에 가만히 있지 않아요. 막 그냥 바르고, 아이크림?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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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아이크림 발랐는데 몇 개월 됐는데 이러면서 본인이 실제로 바르기 전부터 해서 지금 한 3, 4개월 지난 후에 자기의 이제 사진을 또 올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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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계속 before after가 계속 나오죠.
근데 이제 중국은 너무 디테일하고 재밌는 게 사람들이 제품을 샀어? 그럼 제품을 산 거를 캡처를 해서 올려요.
그렇죠.
그리고 제품을 받았어.
도착했어. <laughs>
도착해서 박스 뜯는 거부터 올려. 그리고 발랐어. 발라는 것도 올려.
그렇지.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그 올려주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공부하는 자료 이런 거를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실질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알려주니까 굉장히 자극이 되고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구나 하면서 정말 실질적인 매출이 또 일어나더라고요.
음. 생활 가운데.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큰 친 같은 경우에는, 아, 큰 춘이란다. 우리가 자꾸 춘이라고, 여기서 표현하는 춘이라고 하는 거는 그룹방을 얘기합니다.
음. 저희가, 그룹. 음,
큰 그룹방에서는 우리가 비교적 이제 제품에 관련된 것들을 자료들을 많이 올려주면 그 안에서 움직이지 않던 분들도, 그럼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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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계속 안 움직이는 분들은 안 움직여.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맞아, 맞아.
우리 지난번에 했던 활동 같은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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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로모션들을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이번에 뭐뭐뭐뭐 해서 뭐 그동안 제품을 한 번도 구매하지 않은 분들이 이런 걸 구매했을 때는 어떤 이런 뭐 대가라고 해야 돼?
음, 선물?
선물이 있다라든지, 그래서 끊임없이 뭔가를 해주는 거예요.
뭐 홍보를 주든지. 음, 음,
그러다 보면 움직이지 않던 분들도 궁금해서라도 한번 사보게 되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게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했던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이제 택배비를 지원해주는 프로모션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때도 굉장히 결과가 좋아가지고, 음,
그렇죠. 그때는 특히나 왜냐면 499원 이하가 다들 돈을 냈기 때문에 택배비를 사람들이 뭐야 이렇게 많이 사야지만 택배비가 무료야.
음, 그렇죠. 맞아요.
근데 우리가 왜 큰 돈은 막 쓰는데 작은 돈에 굉장히 연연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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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런 경우 있었죠. 그래서 많은 생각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냥 내비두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어떻게 잠자고 있는 고객들을 깨어나게 할까, 이런 것도 우리가 계속 해야 되는 고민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경수상 팀 한번 볼까요? 경수상 팀들은 사업자 위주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한 사업에 관련된 모든 것들이 거기에 나오는 거예요.
음. 거기는 이제 돈을 어떻게 하면 버는지, 그리고 이제 자기가 이제 수입을 받았어.
그렇죠.
그러면 수입 받은 거 캡처해서 올리고, 이런 것도 하고, 또 이제 정신교육 같은 어떤 좋은 문구 같은 거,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올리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 <laughs> 왜 그저께 우리 팀에서도 우리 종칭, 중경에 있는 친구가 올렸잖아요.
음, 음,
내가 PB가 이만큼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없어졌어.
음, 음,
그러니까는 이게 우리가 공식적으로 많이 뭘 못하다 보니까는 이 경소상 팀 안에서, 이 그룹방 안에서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정비가 안 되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내 개인적으로 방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내 개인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좌측 우측 라인에 그 라인에 하나하나 리더들마다 다 방이 있다 보면은 그거 너무 많아서 관리가 안 돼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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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몇 개 정도 가지고 계세요?
저도 한 10개는 넘는 것 같아요, 방이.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10개가 넘는 이 그룹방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매일같이 그 10개 넘는 데를 다 다니면서 하나하나 소통할 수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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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일반 소비자들, 그분들은 일단은 큰 팀에다가 모셔놓고 계속 제품에 대한 소식을 듣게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리더가 여기 있으면서 그 안에 있는 제품 자료나 이런 것들을 퍼다 나르면 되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음. 자료? 음.
그 다양한 자료를.
그렇죠, 그렇죠.
근데 경소상 방 같은 경우도 같은 예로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제가 모든 팀마다 각각 자기 리더들이 다 경소상 팀을 데리고 있으면 그 모든 질문에 내가 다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종친 같은 데서 질문이 들어오면 모든 경상들이 경험했던 사람이 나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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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나도 그랬는데 어디 가서 뭘 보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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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정보를 그 안에서 다 교환하니까 얼마나 일이 줄어드는지 몰라요.
그렇죠. 본인의 이제 경험담을 거기서 나눠주는 거죠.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까지 오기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왜냐면 1년 반을 저희끼리 이제 이렇게 그 웨이상을 이제 중국은 이제 그 위챗 안에서 이제 물건을 판매하고 이러신 분들을 이제 웨이상이라고 부르는데 이 웨이상이 나오기 전까지는 저희끼리 하니까 이 그룹이 안 커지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아무리 중국어 잘하고 뭐 말 잘한다고 그래도 이 경험이 없으면 못 하는데 중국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우리는 처음에 아, 우리는 왜 이렇게 팀을 막 이렇게 활력 있게 만들지 못할까, 활기띠게 하지 못할까, 그러니까 너무 하고 싶은데 거기서 한계성을 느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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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우리가 본다고 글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가.
음,
그래서 이제 수조를 다녀온 다음에 느낀 게 뭐냐면, 아, 이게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서가 아니구나.
음, 음,
같은 중국 분들 안에서도 그게 어려운 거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특히 이번에 우리 팀 중에서 보니까 웨이상이라고는 웨이신에서 하는 그 상업, 그래서 웨이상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음, 음,
웨이신에서 이제 물건을 이제 팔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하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특별한 교육을 받더라고요. 그 안에서 어떻게 이 팀을 살릴 수 있으며 이 팀에서 어떻게 제품을 홍보해야지 가장 효율이 높으며 그들이 봤을 때 시각적으로 어떻게 처리를 해줘야 되는지까지 너무너무 잘 배우더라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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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꼭 한국분이 아니라 중국분들 중에도 특히 능하신 분들은 이걸 배운 경험이 있구나라는 걸 배웠죠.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한국에 있는 만약에 이제 그 사업자분들 중에 중국의 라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저는 꼭 요거를 좀 활용을 해주시면 굉장히 그 팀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뭐냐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예쁜 사진, 그러니까 우리 제품에 대한 실제적인 사진 있잖아요. 본인이 얼굴에 뭐 팩을 했다던가 아니면 제품에 대한 예쁜 영상이 있다던가 이런 거는 그 방에다가 같이 공유를 해주시면은 거기에 있는 사업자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음,
왜냐면 많은 분들이 아니 회사에서 자료를 그렇게 많이 만들어준데 뭘 또 따로 개인이 뭘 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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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살아있는 내 거, 남의 얘기가 아닌 회사에서 주는 그냥 나같이 쓰는 그 자료가 아니라 우리 팀에서 있는 우리만의 자료, 내가 알고 있는 얼굴의 자료, 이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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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죠?
언어, 중국어 모르시면 그냥 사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사료, <laughs> 사진 자료, 사진, 영상 이런 거라도 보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laughs> 사진 자료 너무 중요해요. 네.
그들은 또 그걸 받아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들이 더 잘하니까 그런 것 좀 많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큰 팀에서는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큰 팀에서는 제품 위주로 우리가 같이 나눈다.
음, 음, 음,
거기서 나 혼자서 계속 내보내는 게 아니라 같이 우리 팀별 제 팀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 주고받는다, 정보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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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핵심이고요. 그리고 경소상하고 핵심 리더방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회의를 꼭 하셔야 돼요.
맞아요.
우리 온라인에 이 참 좋은 게 뭐냐면 사람들이 직접 모이지 않아도 온라인상에서 회의가 가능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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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에서 줌 회의 하듯이. 그 안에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방을 다, 그러니까 이 줌을 다 열어가지고 같이 얼굴 보면서 핵심 리더방 회의다. 아, 우리가 경소상방을 어떻게 하면 사업자들이 더 편하고 더 효율적으로 사업을 하게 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우리가 큰 방에서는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더 좋은 자료와 이 정보들을 제공할 수 있을까?
음, 음,
이것들을 이 두 방에서는 회의를 하셔야 돼요. 큰 방에서는 회의할 필요 없지만.
맞아요. 그렇죠.
네네.
일단은 저희는 사업자 마인드가 돼 있는 리더들을 잘 육성하는 게 이제 저희가 일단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인데, 일단은 방들을 구분하셔서 그렇게 분리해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복제를 잘해야 되겠죠? 네. 네.
저희가 처음에 이거를 하기 전에 되게 애로사항이 있었던 게 뭐냐면, 중국은 약간 좀 내 거, 나의 이익과 관계되지 않는 거는 별로 안 해요. 관심이 없어요. 근데 저희가 이 사람들을 끌어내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고 그만큼 더 설득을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본인들이 만약에 주변에 이제 그 파트너들이 웨이상 경험이 있거나 좀 이렇게 그룹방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들의 능력을 끄집어내서 조금 하게 하시는 것도 굉장히 그룹이 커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다들 자기의 한쪽 라인에 그냥 소라인만 끌어안고서는 이거를 내가 잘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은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이게 정말 소탐대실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큰 팀에서 자료를 받아다가 옮기는 게 훨씬 더 이게 더 다양한 자료를 제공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설득할 때, 아, 우리 이 팀 좀 관리 좀 나서서 좀 해줘라. 너희들이 좀 반응 좀 하고 해줘라 할 때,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 했어요.
음, 음, 음,
나서서 얘기를 할 때 파트너들이 보고서 와, 우리 스폰서 되게 열심이야.
음, 음,
우리 스폰서 되게 적극적이고, 그리고 이게 진짜 복제가 되어가는 거죠. 오히려 진짜 그렇게 하는 게 내가 남을 돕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 사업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일이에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설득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 그룹에서도 많이 나대는 사람이 있잖아요.
<laughs> 맞아.
그 사람이 리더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보고 또 밑에 파트너들이 아, 우리 스폰서가 이렇게 많이 자료를 보내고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는구나. 본인이 뭔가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이제 파트너들이 보고 배운다는 거죠.
그렇죠. 그걸 많이 어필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한국에 계신 사업자분들은 일단은 그룹방이 있으면 거기다가 많은 정보와 자료를 보내주시면 그들이 알아서 잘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오늘의 꿀팁이었어요.
네. 그렇죠. 특히, 오늘 이거 정말 중요한, 우리도 한 2년 해가지고 깨달은 내용이에요. 이게 <laughs> 결국은. 그러네요. <laughs> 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오늘 중국어 한마디 하셔야죠.
오늘 중국어는 우리 스폰서들이 사업자들에게 이게 지금 어떻게든 도움이 되고 싶고 어떻게든 잘 지지해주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맞아요.
근데 회의할 때 혹시 그 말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도전한 다음에 결과물을 했을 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파트너님들에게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그 말을 많이 쓰는데 지지하다라는 말을 쓸 거예요. 支持, 支持.
支持, 支持.
이게 둘 다 권설음이라고 해서 혀를 위로 말아서 하는 발음에서 조금 한국 분들이 어려워요.
맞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Z H I C H I 일성, 이성이에요. 그러면 支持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즈,
支持 이렇게 되는데 아마 중국 분들하고 회의할 때 정말 정말 많이 들으시는 단어일 거예요. 아, 谢谢领导的支持. 우리 스폰서님 지지 감사합니다. 그 말이 딱 그거거든요. 그래서 支持, 支持.
支持, 支持.
谢谢领导的支持。
你是领导，<laughs> 谢谢领导的支持。
아,
<laughs> 저의 스폰서이기 때문에 제가 역으로 얘기했습니다.
아, 아니, 예, 이 支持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리고 항상 이 谢谢가 같이, 아니면은, 需要您的支持, 아, 저기, 당신의 지지를 필요로 해요. 아니면 이 支持란 말 정말 많이 써요.
需要你们的支持。
그러네요.
<laughs>
여러분들의 支持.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알림 설정.
알림. <laughs> 그게 바로 딱 진짜 <laughs> 支持네요. 그래서 저희 입에도 엄청 배어 있어요, 이 말이.
<laughs>
그래서 支持라는 말이 나오면, 아, 지지하다구나. 支持.
자, 저희를 支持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